그리고 지금은 이제는 그래서 이제 좀 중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좀 보면 이제 애매해졌어요. 애매해졌습니다. 뭐냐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를 넘겼으면 그래도 A, A, B, C, B, 그다음 A, B, C로 해서 A, B, C가 완성됐다라고 판단을 했을 텐데, 그래서 아마 이 지점 어딘가에서 숏각을 봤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되면 조정 후에 다시 올라가서 고점을 갱신하려는 건지, 아니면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고점을 여전히 넘기지 못했고 저점을 여전히 넘기지 못한 상태에서 시간을 흘러가면서 횡보를 하고 있죠. 이게 박스권인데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약간 올라가는 박스권이니까 수렴 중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상태에서 최고 볼륨들이 계속 낮아지고 있죠. 이 말은 수렴 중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계속해서 수렴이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 역시나 이 상단을 뚫을지 하단을 뚫을지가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만약에 여기서 하단을 뚫는다라고 하면 어떤 상황이 펼쳐지냐면, 여기가 삼각수렴이 나왔죠. 그러면 이걸 임펄스로 1파, 2파, 3파, 4파가 삼각수렴, 그리고 5파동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흔히 이야기하는 시즌 종료 있죠. 시즌이 종료됩니다. 왜냐하면 단기적으로는 여기 떨어지더라도 분명히 반등이 올 거예요. 와서 여기 매물대 맞고 떨어졌다가 결국엔 또 올라가서 이 정도까지는 올라갈 거예요.
와우 3939 6 윤종훈 그래네요.
아마 적어도 피보나치 0.5 구간까지는 반등이 올 테니까 이게 한 26,500까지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피보나치 0.5 찍으면 한 45,000 정도거든요.
이주희 용가리 4개 스킬 0 소리 수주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래서 45,000, 만약에 반등이 세면 618 지점이 한 48,000원에서 한 49,000 정도까지는 올라갈 거예요. 그렇지만 이게 임펄스였기 때문에 1, 2, 3, 4, 5 임펄스였기 때문에 반등 후에 다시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시즌 종료라는 거예요. 이게 시즌 종료. 아직 이 구간까지는 버틸만 할 건데 이때까지 떨어지면 지금 안 그래도 뭐 김치코인 및 다른 알트코인도 다 작살났는데 엄청나게 작살나 있을 거예요. 10분의 1 토막보다 더 나와서 20분의 1 토막, 30분의 1 토막, 마치 옛날에 이때 하락장 느낌처럼 비트는 6분의 1 토막 났는데 알트는 뭐 60분의 1 난 토막 난 코인들도 많았거든요, 이때. 그래서 그런 상황이 여기서 연출될 수가 있어요. 근데 어쨌든 만약에 이런 상황이 온다, 삼각수렴이 크게 길어지고 하방을 온다라고 하면 당연히 여기서 손절 치기보다는 이후에 반등이 올 거니까 충분히 좀 시간이 걸리긴 할 거예요. 한두 달. 한 달 이상 걸릴 거예요. 0.5구간까지 오는데 이렇게 V자 반등이 올 확률보다는 사실 반등 오다가 매물대 맞고 천천히 계속 계단식 하락하다가 다시 싸서 double bottom식으로 찍고 ABC 만들고 그 다음에 떨어지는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이 그림이면 시간이 한두 달은 걸리겠죠. 그랬었을 때 아마 제일 그나마 피해를 줄이고 할 수 있는 건 이때 물린 alt들을 정리하는 거. 이때 떨어져서 정리를 하거나 이 구간에서 정리하기보다는 올라갈 거라고 확신을 갖고 이때 올라왔을 때 정리를 하는 게 낫고, 내가 만약에 현금을 들고 있거나 추가적으로 뭔가 매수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때는 떨어졌을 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겠죠. 이때 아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만약에 한 번 더 빠진다 이러면 정말 시장에 곡소리가 많이 날 거예요. 정말 아 끝났다, 시즌 종료다. 오히려 이때가 단기간은 반등 올 수 있기 때문에 매수 기회가 좋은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선물도 마찬가지고 현물도 여기서 매수하면 비트코인 여기서 여기까지면 2만 중반에서 4만 중반이면 거의 한 50% 상승을 한다는 거거든요. 이게 남들은 끝났다라고 이게 뭐 흔히 얘기하는 위기가 기회라고 하잖아요. 또 요새는 위기 거꾸로 하면 기회라고 뭐 코인러들 존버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언제나 위기 때는 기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하면 그래도 50% 수익이 단기간 날 수 있기 때문에 선물 수익은 훨씬 많이 나겠죠. 그래서 늘 기회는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쨌든 이게 만약에 삼각수렴 나왔었을 때의 시나리오예요. 만약에 삼각수렴이 계속 나왔을 때 시나리오고, 삼각수렴 나오는 게 1번 시나리오라고 하면 그 중에서 다시 1 하락했을 때 시나리오고, 삼각수렴이 나오고 상방 갔을 때 시나리오는 또 이게 여러 가지로 또 나뉘어요. 말씀을 드릴게요. 삼각수렴하고 나오면 위로 반등이면 클 겁니다. 크면 여기서 또 다시 1-2-1, 1-2-2로 또 나뉘어요.
랜선 TV 김승준, 김영진, 팔로우 최요한, 사계절, 명선항우, 소라게님 구독 감사합니다.
뭐냐면 라지 삼각수렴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고 나서 올라가는 거. 이게 사실 여러분들이 가장 바라는 그림이겠죠. 그래서 여기를 봤었을 때 이렇게 크게 1파동, 2파동, 그다음에 3파동, 삼각수렴이 이런 식으로 4파동 나오고 5파동 올라가는 거. 그래서 연말 축제가 열리는 거. 이게 사실 여러분들이 가장 바라는 그림일 거고, 저도 사실 이 그림을 바라고는 있어요. 왜냐면 alt를 그래도 꽤 많이 매수했으니까. 이렇게 될 가능성이 하나가 있고, 이게 1-2-1이에요. 그 다음에 1-2-2는 그냥 ABC로 떨어지고 ABC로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삼각수렴 버티지 못해 결국 이렇게 빠지는 그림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삼각수렴을 흘러갈지 이렇게 빠질지는 아직은 알 수는 없어요. 아직은. 이걸 정확하게 삼각수렴 후 하방을 갈지 위로 올라갈지를 아는 건 사실 이 카운팅이 맞는지 안 맞는지 여부에 따라 달라있어요. 1, 2, 3, 4, 5가 맞는지. 근데 사실 저는 이거를 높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6대4로 만약에 삼각수렴 여기까지 ABC 반등이 온다고, 여기서 삼각수렴이 끝나고 위로 올라간다. 그래서 여기가 삼각수렴이 나온다라고 하면 저는 조금 더 여기서 삼각수렴으로 가격 지지하면서 비트는 여기서 횡보하면서 투심이 좀 좋아지겠죠. 그럼 alt가 적당히 상승해주고 비트가 쌌었을 때 alt도 같이 싸주고 이런 확률이 조금 더 높다고 생각을 해요. 아직은 지금 너무 먼 미래라 몇 달 후의 이야기라 지금부터 뭐 적극적으로 대응할 건 없지만 그래도 장기적으로 항상 플랜은 세우고 있어야 되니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삼각수렴이 아니고 이대로 올라갔을 때도 사실 삼각수렴 후 올라간 거랑 비슷한데 이렇게 쌌었을 때 이것도 크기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만약에 짧게 치고 떨어진다라고 하면 계속 하락해서 이게 A, B, C, A, B, C, B, 그다음에 A, B, C 이렇게 해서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 이대로 떨어질 가능성도 있거든요. 또 이거 이때 가서 대응을 하긴 해야 돼요. 근데 어쨌든 저는 올라가게 되더라도 이왕이면 이렇게 라지 삼각수렴이 그려지면서 위로 올라갈, 다시 연말쯤에 가을 겨울쯤에 올라갈 가능성을 좀 일단은 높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하락장에 존버하세요 여러분도. 연말에 올라가 이렇게 희망회로를 굴리는 게 아니고 객관적으로 분석을 했었을 때 그나마 이게 가장 높은 확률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제가 방송을 지금 3년째 하고 있는데 할 때마다 대응하는 방법을 다 알려주죠. 그러니까 이게 대부분의 유튜버나 트뷰에서 막 유료방하고 뭐 이렇게 교재 팔고 그렇게 연명하는 지표 팔고 하는 사람들도 분석을 다 양방을 열어놓고 한단 말이에요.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진짜 흔히 얘기해서 개소리죠. 근데 그래서 저한테도 이런 챌린지들이 있어요.
SR 하우스 재용운구, 김정호, 박지복, 임태아, 비트채 남수, BCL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니 뭐야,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네, 쓰레기네 라는 댓글이 아주 가끔 달리는데 그렇지 않죠. 지켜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저는 실전 트레이더고 한 계좌 가지고 계속 매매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 있어 라고 말하면 돈을 벌 수가 없어요. 대응하는 방법을 다 알려드리죠. 어떻게 이렇게 흘러가면 어떻게 매매하고 저렇게 흘러가면 어떻게 매매하고 다 대응하는 방식이 있어요. 플랜에 따라 어떻게 매매할지 다 계획을 짜놨기 때문에 그 계획대로 매매하면 수익이 납니다.
그래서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도 차트를 정확하게 분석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게 절반이라고 하면 그 플랜대로 갔었을 때 제대로 대응해서 매매한 것도 절반의 영역입니다. 두 개가 합쳐져야 100%가 돼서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뭐 그런 비판이 사실은 거의 없죠. 왜냐면 저는 한 번도 계좌를 공개 안 한 적이 없고 늘 라이브로 공개하고, 심지어 뭐라고 해야 되지? 그 계좌 못 믿겠다고 하셔서 이렇게 거래내역 보내달라고 보여달라고 하면 거래내역도 그냥 가스 다 보여드리죠. 그리고 뭐 대회에서 입상도 워낙 많이 했고, 그래서 이제는 그런 분이 거의 없는데 얼마 전에 딱 댓글 하나를 봤어요. 뭐야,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다는 소리네. 그래서 답답해가지고 그게 아니라는 걸 한 번 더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그렇고, 근데 지금은 그래서 이제 단기적으로 제가 포지션이 없죠. 없는 게 애매해서 그래요. 내가 올라갈 거다 떨어질 거다라는 거에 대한 확신이 있었으면 지난번이나 지지난번 방송처럼 포지션을 들고 있었을 텐데 지금은 진짜 애매해졌습니다. 여기서 또 하락한다고 여기서 또 올라간다고 둘 다 이상하지 않는 자리거든요.
하늘 바라기님 슈퍼채팅 5만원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포지션이 없어요.
매억남님 지난번에 업비트에 유해 종목 코인 나왔을 때 계좌에 돈 빠져서 많이 화내시고 방 끄셨는데 참 코린이들만 죽어나네요.
그래서 지금 조금 애매해서 거래하기 조금 애매하다는 거고, 방향이 지금 조금 더 하방이지 않을까. 하방 쪽에 좀 더 무게를 두고는 있어요. 하방 쪽에 조금 더 무게를. 근데 만약 여기서 한 번 더 빠진다라고 하면, 한 번 더 빠진다고 하면 반등이 오더라도 결국에는 또 빠져서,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여기가 535 ABC가 나왔거든요.
시정 겔토스 인터감자 김민기 쌤 테니 프렌치와와 도망치 UTV 골드제임스님 구독 감사합니다.
임펄스 나왔고 임펄스 나왔죠.
고졸백수 20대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그런데 여기가 조정받으면 건드렸잖아요.
슈퍼챗 멈춰.
그러면 이게 1, 2, 3, 4, 5가 나올 가능성이 없다는 거예요. 그 말은 여기가 535 ABC로 이렇게 한 파동이 여기서부터 시작한 파동이 여기서 끝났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지금 중요한 이야기인데, 여기가 ABC 파동이 끝난 거라고 하면 한 파동이 끝났기 때문에 이 한 파동 끝난 거에 대한, 이 가격 상승한 거에 대한 조정이 충분히 나와야 돼요. 그 충분하다는 거는 적어도 이 파동 내에서 A 파동이 끝나고 나온 B 파동의 크기가 있을 거죠. 근데 A 파동보다는 ABC가 더 큰 개념의 파동인 거고, 왜냐면 한 파동이 완성됐으니까. 그랬으면 더 큰 조정이 와야 돼요. 이 조정보다. 그래서 최소한 기간적으로나 또는 시간적으로, 기간적으로 또는 가격적으로 이거보다는 큰 조정이 와야 돼요.
고사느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래야 최소한 매수를 해볼 생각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게 떨어지게 되면 매물대가 지난번에 올라갈 때 올라가다가 여기서 잡아주고 매수세가 들어와서 올라간 자리이기 때문에 떨어졌을 때 한 번 더 매수세가 붙을 자리, 그리고 여기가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단기 지지를 받을 자리. 그래서 아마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 반등이라는 건 여기가 삼각수렴이 아니고 이렇게 A, B, A, B, C로 올라가는 그림이라고 했었을 때 이 구간쯤, 여기가 피보나치 찍으면 얼마일까? 한 382 정도 되겠네요. 이 382 구간 쯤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확률이 높다. 그리고 만약 여기 삼각수렴이 나오더라도 여기서 반등이 나왔다가 이렇게 떨어져서 A, B, C, D가 나오고 E가 나온다면 이렇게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한 번 더 떨어진다라고 하면 이 지점 정도가 카운팅을 또 해봐야겠지만 그래도 이 지점 정도가 단기 매수하기 괜찮은 자리가 아닌가.
넘계란 만토스 전동현 김명 동요제 김보람 해운대장 KGO 김현우님 구독 감사합니다.
이 정도 구간이라고 하더라도 할 것 같고, 여기서 만약에 힘차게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 지점까지 가는 거고, 그렇지 못하고 꺾이면 라지 삼각수렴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양방을 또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위로 쏠지 아래로 쏠지 이걸 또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계획이에요. 계획입니다. 여기까지 제가 설명 짧고 굵게 마쳤고.